5, 4, 3, 빨리 비켜주세요. 아유.
아이고, 죄송합니다. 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괜찮습니다. 네.
아이씨. 예. 열리면 내릴게요. 갔다 올게요.
다녀오겠습니다, 어머니. <laughs> 네.
자, 도전, 아니, 도전은 아닌데.
아니고 맨날 원래 가는 길인데.
예, 맨날 가던 길. 예. 벌써 힘드네. 안녕하세요. 예. 원래 그 지하철 급행으로 검색했을 때 1시간 반 좀 안 걸리더라고요.
네.
근데 그게 비장애인 기준으로 돼 있는 거라 저는 2시간 걸린다 생각하고, 예, 지하철 타는 편이에요.
네. 음, 2시간.
예. 아, 지금 변수가 이거 변수네. 저 초보 운전을 하게 돼버려서 몸이 지금 몇 달, 한 두 달? 그때부터 지금 몸이 좀 약해져가지고 이렇게 자꾸 통로에 차를 세우는 경우가 많아요. 오늘은 그나마 지나갈 수 있네. 과연. 오케이. 오, 되게 빨라. 5, 4, 3, 빨리 비켜주세요. 아유.
오늘 어디 가시나요?
아, 오늘 이제 촬영하러 갑니다. 썰준 촬영하러.
아,
제가 가면은 그냥 따라오시는 거죠?
아, 그,
자, 다시 아, 제가 내리는 역에 계단이 가까운 쪽 번호를 미리 외워가지고 거기서 내리려고. 음악은 아니고요. 저 오늘은 작가님이 보내준 원고 좀 보고요.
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예, 근데 카드 좀 찍어주실래요? 예. 검암에서 환승하려고요. 검암에 연락 좀 부탁드릴게요. 정신줄? 네.
어른 2명 찍을게요. 나 마을버스 탔다. 그리고 촬영하고 있으니까 못생기게 하지 마라. 어?
하차입니다.
감사합니다. 응.
나 화장도 안 했는데 이러고 있어?
화장하면 뭐가 네가 낫냐?
당연하지.
그리고 내 몸에 지금 마이크 있어서 너 말하는 거 다 들어가. <laughs>
안녕하세요. 머리 커트?
네. 커트하고 오늘은 좀, 네, 좀 이렇게 좀.
뭔데 달래요?
네네. 요즘에 원주 선생님이 너무 꾸미고 온다는 소문을 듣고 좀 꾸미고 나오라는 <laughs> 얘기를 많이 들어가지고 좀 투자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
선생님 이거 따로 드려. 이렇게 됐어. 그냥 이쁜 걸로 해줘야지. 그건 미운데. 고생 많이 하세요.
<laughs> 예.
잘 다녀와.
<laughs> 참, 갑자기 친절해지셨어. <laughs>
네. 안녕하세요. 예, 예. 저 다음 거 탈게요. 예. 네.
네네네. 선생님 촬영하느라.
아, 저희 카드 한번, 여기 카드 덜렁거리는 거 있잖아요. 예, 그거 찍어주시죠. 예. 예, 감사합니다. 예. 저 김포공항, 예.
아, 김포공항이요? 몇 호선 환승하세요?
김포공항에서 9호선 급행 타려고요.
알겠습니다.
예, 거기도 역무원분 계셔야 또 선정릉에서 갈아타야 되기 때문에.
네, 제가 연락하겠습니다.
예. 저 엘리베이터 타는 것 좀 부탁드릴게요.
아, 네, 물론.
네.
The all-stop train for Seoul Station is now approaching.
안녕하세요. 저 급행을 타려고 하거든요.
네네네.
9호선. 예. 혹시 휠체어 칸 또 여기 두 대나 있네? 이쪽은 안 되고, 맨 앞으로 갈까요? 급행을 안 타면 한 30분 정도 더 걸려버려요. 멍 때려요.
아,
다행히 저분들이 일반을 타셔서, 예.
아, 다행이다.
앞으로 좀 오시면 될 것 같아요.
예, 그래도 승준쌤도 아무리 뭐 자주 다녔다지만 항상 어떤 변수가 생길지 모르니까 좀 긴장하면서 오시겠죠? 저도 뭐 익숙하게 다닌다지만은 솔직히 엘리베이터 고장나 있으면 정말 힘들어져요. 네, 감사합니다. 가고 있어요. 예. 아주 물가에 내놓은 애 마냥 승준쌤이 걱정이 되네요.
걱정은 되는데 걱정하는 소리 하면 오빠가 맨날 우스갯소리로 넘기고 장난치고 뭐 오늘도 뭐 어디 간다 그래서 거기까지 혼자 어떻게 가 그러면 나 뭐 맨날 가는 데야? 막 이런 식으로 넘기니까 차라리 안 보면 난데 뭐 혼자 이렇게 막 케인 들고 가는 거 보면 걱정 많이 되죠. <laughs> 말하면 안 돼요. 말하면 자꾸 이상하게 눈물이 날려. <laughs>
응? 응. <laughs> 야, 너 빨리 가. 어. 9-1번 오이도 방면 이렇게 써있거든요. 전화해서 말씀드리면은 충무로에서 안내하시는 분이 나옵니다. 네, 시각장애인 안내 좀 부탁드리려고 하는데요. 제가 미아역 9-1번에 있고요. 충무로에서 환승 좀 하려고 합니다.
그럼 자리가 있는데도 안 앉는 이유가 따로 있어요?
일단 자리가 어디 있는지 모르고요. 네, 막 제가 자리를 막 어디 있는지 찾으러 막 다니면은 사람들이 이렇게 막 좀 불편하게 막 움직이시는 게 느껴져가지고 3호선에서는 앉아보겠습니다.
네. 네.
아, 저쪽이구나.
안녕하세요. 대화방면이세요? 오후방면이세요?
저는 수서 갑니다.
저요?
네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아이고. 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괜찮습니다. 네. 의도하지 않게 맨날 이런 상황이 발생해가지고. 안녕하세요. 그 3번 출구 나가는 개찰구까지만 좀 안내 좀 부탁드릴게요.
계단으로 가실 건가요?
네, 괜찮습니다.
네, 계단이세요?
예.
카드 주시면 됩니다.
사고가 안 날 수도 없고 만약에 화재가 발생한다거나 멈춰 서버리면
네, 네.
나는 어떻게 빠져나갈 수 있을까? 이런 고민을 예, 늘 해보는데 답은 없어요.
시뮬레이션을 하고,
예, 집에서도 지금 집이 4층이니까 어떻게 나가지?
네. 어떻게 나갈까?
라고 고민을 했을 때 전에 가족들한테 그런 얘기 했어요. 불나면 그냥 나가라.
먼저 가라.
시간이 되면은 수건에 물 적셔가지고 내 얼굴에 덮어주고 그러고 그냥 가라. 그렇게 죽고 싶지는 않은데 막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.
아이샤. 예. 열리면 내릴게요.
열리나?
열려. 제가 내릴게요. 아이샤. 감사합니다.
이거 밀 수는 없나요?
이게 예, 수동으로 바꿔야 되는데 예.
아, 그래요? 아, 그냥 이따 오세요.
오늘따라 몸이 숙여지니까 이게 자꾸 머리 닿기가 힘들어.
TV에 나오신 분 같은데?
예, <laughs> 맞아요.
그죠?
예.
네. 지금 어디 갔다 오신 거예요?
아, 지금 이제 수서의 일부로 가요.
정말 힘들다. 수가 없어.
연락 부탁드릴게요.
예, 예. 수서?
예, 예.
수서역에?
예, 감사합니다.
예, 알았어요. 예.